짱구를 사랑하는 친구들, 드디어 짱구 피규어가 왔습니다! 자, 피규어는 총 4종이고요. 자, 아이스크림 흰둥이, 자, 여기 펭귄 짱구, 그리고 여기 공룡 훈이, 그리고 근본 짱구, 이렇게. 자, 근데 저희가 갑자기 짱구 피규어를 왜 들고 왔냐? 저희가 짱구 대방출을 할 예정입니다. 자, 짱구 피규어를 구매하시면 저희가 선물을 드리는데요. 자, 짱구는못말려 필통, 그리고 짱구 미니 파우치, 그리고 여기 짱구 그립톡까지 요 3종을 선물로 드립니다. 자, 여러분 앞에 보셨다시피 피규어 종류는 딱 4가지고요. 피규어 사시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파우치, 그리고 필통, 그리고 그립톡 선물로 드려요. 총 3종 드리고, 그리고 구매 원하시는 분들은 저희가 프로필, 그리고 고정 댓글, 그리고 설명글 여기에 링크 달아놨거든요. 링크 타고 들어가시면 구매하실 수 있고요. 수량은 한정적이에요. 완전 한정 수량이라 언제 품절될지 모르니까 빨리 구매하셔야 돼요. 금액은 25,000원입니다. 자, 그리고 구독, 좋아요, 댓글 달아주시고요. 저희는 다음 영상에 또 좋은 제품 들고 또 다시 저렴하게 오겠습니다. 자, 그럼 안녕! 아니 근데 이거 <laughs> 아, 죽기 힘드네.